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전세계 전기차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 혁신 브랜드 테슬라의 새로운 세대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존 모델 Y는 글로벌 전기 SUV 판매 일 위를 지켜왔고 많은 소비자들이 전기차 입문 모델로 선택할 만큼 놀라운 영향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에 테슬라가 드디어 새로운 변화를 이끌며 full change에 가까운 업데이트를 공개했습니다. 과연 이번 모델 Y는 전기차 시장에 어떤 패러다임을 제시했을까요? 실제 디자인 변경 전부터 새로운 기술, 성능, 주행거리, 가격과 출시 일정까지 모두 분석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기존보다 훨씬 날렵하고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강화했습니다. 기존 모델이 다소 둥글둥글한 라인을 갖고 있었다면 신형 모델은 aerodynamic을 강조한 차체 설계로 성능 향상과 디자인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습니다. 프론트 범퍼는 더욱 낮게 설계되고 헤드램프 디자인은 새로운 LED 라이트 signature가 적용되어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특히 테슬라 특유의 grillless 디자인이 더욱 진화하면서 전기차다운 정체성을 명확하게 드러냈습니다. 측면 실루엣도 매끄럽게 다듬어 공기저항 계수를 낮췄고 새롭게 적용된 hidden door handle과 frameless window는 깔끔한 고급감을 살려줍니다. 후면부는 전면 디자인과 조화를 이루도록 tail lamp에 새로운 LED 그래픽이 적용되었으며 테슬라 로고 대신 슬림한 글자 엠블럼이 적용되어 프리미엄한 느낌을 강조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테슬라가 단순한 패밀리 전기 에스유브이를 넘어 미래형 프리미엄 디자인을 완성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이번에는 차체 크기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Y는 전장과 전폭, 휠베이스가 소폭 확장되며 실내 공간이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특히 이 열 legroom 공간이 향상되었고 트렁크 적재 공간도 이전보다 커졌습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의 실용성이 더욱 올라간 셈입니다. 서스펜션 구조도 개선되어 승차감을 향상시켰으며 이전 모델 Y가 다소 단단하다는 평가가 있었던 만큼 이번 신형은 더욱 부드럽고 안정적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휠 디자인도 새로운 십구 인치, 이십 인치 모델로 변경되었고 옵션으로 적용할 수 있는 aero 휠은 주행 효율을 높여 더 긴 주행거리에 기여합니다. 이번에는 실내 인테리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테슬라답게 전체 구성은 심플하지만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Y는 최신 테슬라 미니멀리즘 디자인 철학을 반영한 실내로 변경되었고 새로운 steering wheel과 십오 점 오 인치 중앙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는 기존보다 밝기와 반응 속도가 개선되며 HDR 지원으로 콘텐츠 감상이 더욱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계기판은 여전히 중앙 스크린 기반으로 유지되지만 운전자 정보 표시 방식이 개선되어 직관성이 좋아졌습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을 위한 팔 인치 보조 터치스크린이 새롭게 탑재되었으며 이를 통해 미디어 조작, 공조 설정, 엔터테인먼트 지원이 가능해 패밀리 차량으로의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변화 중 하나는 완전 디지털화된 스마트 캐빈 기능입니다. 차량 내 조작 버튼 대부분이 터치 방식으로 통합되고 음성 인식 능력도 강화되었습니다. 특히 테슬라의 에이아이 어시스턴트 기능이 도입되면서 자연어 명령을 인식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조수석 온도 이 도 낮춰줘, 충전소 찾아줘 처럼 일상적인 대화를 통해 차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실내 마감 소재는 친환경 고급 비건 가죽이 적용되고 새롭게 추가된 우드 트림과 메탈릭 라인이 고급감을 더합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다수의 유에스비-C 포트, 개선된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도 기본 탑재되었고 실내 정숙성을 위해 이중접합 글래스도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성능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새로운 사천육백팔십 배터리 셀 개선 버전을 탑재하고 있으며 테슬라의 새로운 구조적 배터리 팩 설계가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그 결과 차량 무게는 줄어들고 주행거리는 이전보다 향상되었습니다. 모델은 스탠다드 알더블유디, Long Range 에이더블유디, 퍼포먼스 세 가지 라인업으로 출시됩니다. 스탠다드 모델은 약 사백팔십 킬로미터, 롱 레인지 모델은 약 육백십 킬로미터, 퍼포먼스 모델은 약 오백육십 킬로미터 이상의 일 회 충전 주행거리를 제공합니다. 제로백 성능은 스탠다드 육 점 영 초, 롱 레인지 사 점 구 초, 퍼포먼스 모델은 삼 점 오 초대로 예상됩니다. 특히 에이더블유디 듀얼 모터 시스템은 험로 주행 능력과 가속 응답성을 크게 개선하며 퍼포먼스 모델에는 트랙 모드 기능까지 추가되어 주행 재미와 고성능 감성을 모두 제공합니다. 충전 속도 측면에서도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브이 포 슈퍼차저와 호환되며 최대 삼백오십 킬로와트 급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배터리 preconditioning 기능이 표준으로 적용돼 빠른 충전을 가능하게 하며 십오 분 충전으로 최대 약 이백칠십 킬로미터를 주행할 수 있다는 점도 사용자에게 큰 장점입니다. 충전 포트는 엔에이씨에스 규격이 적용되어 향후 글로벌 충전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다는 높은 확장성을 갖습니다. 다음은 주행 보조 시스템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최신 자율주행 플랫폼인 테슬라 오토필롯 사 점 영과 Full Self Driving Beta 에프에스디를 지원합니다. 전면 카메라와 측면 카메라, 후면 카메라까지 총 아홉 개의 카메라 기반 비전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테슬라의 자율주행 철학인 카메라 기반 비전 시스템을 유지합니다. 레이더와 라이다 없이 비전만으로 구현했다는 점은 테슬라만의 차별점으로 여전히 유지됩니다. 차선 유지 보조, 자동 차선 변경, 교통 신호 인식, 자동 주차 기능이 업그레이드되었고 도심 자율주행 기능은 구독형 소프트웨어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또한 새로운 도로 데이터 학습 시스템이 포함되어 오티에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이 주행하면서 학습한 데이터를 반영해 자율주행 성능을 계속 향상시키게 됩니다.
이번 모델에서 주목할 부분은 안전성과 차체 강성입니다. 모델 Y는 이전 세대에서도 글로벌 충돌 테스트 최고 등급을 받은 차량이었는데 이천이십육 신형 모델은 차체 프레임 구조가 더욱 강화되었고 사이드 임팩트 보호가 강화되었으며 센터 에어백이 추가되었습니다. 배터리 하부 보호 설계도 개선되어 충돌 시 화재 위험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어린 자녀가 있는 가족 고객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할 안정성 면에서 모델 Y는 매우 뛰어난 평가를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음으로 테슬라의 차별화 포인트인 소프트웨어 생태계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Y는 최신 테슬라 오에스와 완전히 새롭게 구성된 유아이를 제공합니다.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 기능은 테슬라 아케이드, 유튜브, 넷플릭스 스트리밍, 스포티파이 등 다양한 콘텐츠를 지원하며 이제는 게임 패드 연결을 통해 차량 내 게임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차량 원격 제어 기능입니다. 스마트폰 앱을 통해 원격 시동, 온도 조절, 차 위치 추적, 서문 기능으로 차량 자동 주차 이동까지 가능합니다. 특히 가정용 태양광과 테슬라 파워월과 연동하여 에너지 관리가 가능한 브이이에이치 기능, 즉 차량을 가정 전력으로 활용하는 기능도 향후 오티에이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모델 Y는 실용적인 전기 에스유브이로서 사용자 경험을 특별하게 만들어줄 많은 편의 기능도 갖추고 있습니다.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열선 스티어링 휠, 실내 공기 정화 시스템 에이치이피에이 필터가 적용되며 트렁크는 여전히 전동식 파워 테일게이트가 지원됩니다. 이 열 시트는 사 대 이, 사 비율로 폴딩 가능해 더 큰 적재 공간을 만들 수 있으며 캠핑 모드, dog 모드, 차내 영화 감상 모드 등 테슬라 특유의 재미있는 기능도 유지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 위 예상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사만 오천 달러, 롱 레인지 모델이 약 오만 이천 달러, 퍼포먼스 모델이 약 오만 팔천 달러 정도로 예상됩니다. 지역별 정부 보조금 정책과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테슬라는 항상 가격 경쟁력을 핵심 전략으로 유지해온 만큼 여전히 전기 에스유브이 시장에서 최고의 가성비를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북미와 유럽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부터 순차 출고가 시작되며 아시아 시장은 이천이십육 년 말이나 이천이십칠 년 초 출시가 유력합니다. 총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디자인 업그레이드, 구조적 성능 향상, 장거리 주행 가능 배터리, 고속 충전, 최신 자율주행 기능, 스마트 캐빈 시스템까지 모든 면에서 진화한 모델입니다. 전 세계 판매 일 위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명성을 이어갈 가능성이 매우 크며 특히 전기차 입문자, 실용성과 경제성을 중시하는 패밀리 고객에게도 매우 매력적인 선택이 될 것입니다. 미래의 모빌리티는 더 스마트하고 더 효율적이며 더 친환경적으로 진화해야 합니다. 그리고 테슬라는 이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델 Y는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테슬라가 그리는 미래 자동차 기술의 로드맵을 보여주는 모델 그 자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신차 리뷰와 자동차 비교 분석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